안녕하세요. 마음의 창입니다. 오늘은 7월 4일 기쁜 소식 강남교회 주일낮 설교를 함께 나누어 봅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11장으로 설교 제목은 예수님과 나입니다. 기쁜 소식 강남교회 장영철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 미국에서 있었던 복음의 역사는 한국에도 그 여파를 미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정말 그 미국에서 이번에 목사님 3주간의 그 전도 여행은 정말 엄청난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미국의 아주 중요 여러 방송 인터뷰를 통해서도 목사님 말씀을 전하셨고요.
네.
또 미국의 대표적인 기독교 교단의 목회자들이 목사님 그 말씀에 와서 말씀을 듣고 또 교제를 나누고 하시면서 정말 그 이 시대에 필요한 또 미국을 깨우러 오신 하나님의 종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 미국에 있었던 그 목사님의 그 집회의 그 여정 속에 있었던 하나님의 역사가 한국에 대대적으로 보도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그 미국의 집회 소식에 대한 기자 간담회가 있었는데요. 무려 50개가 넘는 이런 언론사에서 목사님의 그 미국의 집회를 재조명하고 또 이렇게 기사 보도를 했는데요. 거기에서 한 15개 신문사가 기독교 신문이라는 겁니다.
네.
사실 이렇게 목사님에 대해서 대대적으로 조명이 되고 또 많은 기독교 신문사에서 정말 이런 목사님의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자세하게 이렇게 나타낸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 너무 감격스럽고요.
네.
가끔 정말 그 전혀 알아보지도 않고 뭐 목사님을 구원파다, 사이비단이다 이런 분들이 아직까지도 계셔요. 아마 그런 분들이 이 기독교 신문, 수많은 기독교 신문과 일반 언론에서 50개가 넘는 언론사에서 목사님의 그 집회 소식을 이렇게 보도한 걸 보면 까무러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이런 어떤 그 놀라운 복음의 역사와 다르게 막 이렇게 비방만 하는 이런 기독교 방송 이런 데서는 정말 충격을 받지 않을까. 그것도 미국의 대표적인 기독교 방송에서 목사님을 막 그 초청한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또 목사님의 모든 메시지 정말 우리가 사명으로 여기고 있는 바로 그 메시지라고 꼭 우리와 맞는 그런 말씀이었다고. 그리고 또 사실 이번에 그 목사님을 초청하지 못한 많은 그 언론사 방송국에서요, 다음번 미국에 오실 때는 꼭 우리에게 좀 그 와주시기를 그렇게 간곡히 요청한 방송사들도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네.
사실 제가 이번에 기독교 그 언론 그 기자간담회 이후에 그 한국의 일반 목회자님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 이후에 구원받으신 이 목회자, 일반 목회자분들이 여러분이 저희들 교회를 방문하셨어요.
네.
목사님을 뵈려고. 근데 뭐 여러 교단에 속한 분이셨는데 참 너무 뜨거웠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너무 감격해하고 또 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은 한 지역에 그 지역의 노회장님이신데 구원을 받고는 그렇게 감격해하고 또 주위에 있는 분들에게 계속 복음을 전하고 계시고요.
네.
또 어떤 부산에 계신 한 목사님은 하여튼 성격도 좀 직설적이고 막 무 자르듯이 막 분명하셔요. 그러면서 참 이 구원에 대해서 감격하고 기뻐하고 또 온 마음으로 또 우리 선교회와 함께 복음의 일을 하고자 하는 그런 이제 그 말씀들을 나누는 걸 이렇게 보면서 너무너무 기뻤고요.
네.
또 지금 전국의 수많은 목회자들이 목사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 어떤 시점이 되면 폭발적으로 <laughs> 일어나지 않을까 싶고, 하나님이 전 세계를 우리에게 맡기셨을 뿐만 아니라 한국도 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맡기셨다는 마음이 들고 너무 감격스럽고 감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네, 한국 기독교계의 새로운 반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세계 정상을 석권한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훈련을 서두에 소개해 주셨는데요. 이 그라시아스 합창단은 세계 최고의 합창단이자 또 세계에서 연습을 또 최고로 많이 하는 합창단인 것 같아요.
예, 정말 우리 합창단은 우리 교회의 자랑입니다.
그렇죠.
또 정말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되고요.
네.
근데 제주 국제합창제, 또 부산 국제합창제, 또 이태리 리바델 가르다, 또 스위스 몽트레, 또 세계 최고의 합창제라고 하는 마르크트 오프도르프 독일의 그 합창제에서 전 국제 합창제를 다 석권한 거죠.
네.
근데 이번에 그 그라시아스의 음악을 들어보면요, 독일 마르크트 오프도르프에서 그 우승할 때 그때하고는 또 차원이 다르다고 하네요.
네.
정말 우리 그라시아스의 끝은 과연 어딘가 <laughs> 그런 마음이 들고, 정말 그라시아스의 어떤 힘이라고 하면요, 끊임없이 도전한다는 겁니다. 부담을 넘어서 세계 최고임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새로운 세계로 발을 내딛고 도전한다는 이야기를 들었고요. 이번에 참 희소식을 들었는데요. 우리 단장님께서 새로운 발성법을 개발하셔가지고 이제 그 새로운 발성법을 우리 합창단에게 교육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 발성법은 성대를 전혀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이 발성법이 익어지면 아주 천상의 목소리를 낼 뿐만 아니고 하루 종일 노래를 불러도 목이 쉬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특히 저는 이 목이 잘 쉬는데요. <laughs> 그 발성법을 좀 배울 수 있는 길이 없는지 모르겠는데.
네, 저도 궁금합니다. <laughs>
<laughs> 근데 특이사항은 우리 그라시아스의 최고의 멤버라고 하는 몇몇 분들이 많이 고통스러워하고 어려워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또 다른 면에서는 굉장히 기뻤습니다.
정말 도저히 우리가 생각할 때는 미칠 수 없는 아름다운 목소리를 내는 그런 귀한 분들인데 그분들이 어려워한다는 <laughs> 소식을 들으니까 야, 역시 그라시아스는 그라시아스다. 모든 걸 내려놓고 또 더 새로운 세계로 또 새로운 어떤 것에 도전하면서 전에 들어보지 못했던 새로운 목소리를 향해 달려나가는 그라시아스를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그라시아스가 가는 곳마다 그라시아스를 만나는 사람들마다 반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그 새로운 발성법을 한 번만 개발하시면 좋겠는데 여러 번 계속 개발을 하시니까 이 합창 단원들은 너무 고통스러운 거죠.
예. 예. 예.
네. <laughs>
<laughs> 예, 우리 단장님이 합창단을 이끄시는 것이 꼭 목사님께서, 박 목사님께서 우리 목회자들을 이끌어 가시는 것하고 어떻게 그리 똑같은지 모르겠어요. 목사님께서도 우리가 큰 은혜를 입고 또 귀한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는 가운데서도 또 다 그거 물어 돌리고 또 새로운 세계로 발을 내딛게 하시고 또 도저히 불가능하게 보이는 이런 일들에 도전해 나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거든요. 아, 정말 목사님이 계신 것도 감사하고 또 이런 귀한 단장님이 정말 세계 최고의 합창단 일뿐만 아니라 어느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합창단으로 이끌고 계신 게 너무 아름답고 또 우리의 자랑이라 생각이 됩니다.
네. 이 아름다움 뒤에는 굉장히 이 치열한 갈등이 있을 것 같아요. 이 합창단이 이제 대충 해서 사실 세계 최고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온 마음으로 진짜 그 고통의 시간을 겪어가면서 이제 겨우 이제 이 발성법을 터득했는데 그것을 다시 다 버리고 새로운 발성법을 한다 했을 때 아, 그 마음이 어떨까 이런 마음이 들고 목사님께서도 이 신앙에 있어서 이제까지 쌓아온 어떤 믿음을 다 물어 돌려라 했을 때 그때 어떤 심정이 있었다면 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제가 그런 심정은 구원받을 때 한번 느꼈습니다.
네. <laughs> 네.
딱 복음을 깨닫고 나니까 제가 정성껏 하나님 섬겼다고 했던 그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바벨탑이었던 거예요. 그러나 그때 그러나 하나님이 내 영혼을 사랑하셨구나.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이 복음을 만나게 하셨구나. 그 마음이 들면서 한편으로는 바벨탑이 무너지고 한편으로는 나를 불쌍히 여기고 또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복음 안에서는 복음을 위하여 한다고 막 이렇게 살아왔는데, 아, 그것도 아니라 하네요. <laughs> 그때 막 상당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뭐야?
모든 것을 다 버리시고 또 복음을 위해서 걸어오셨는데요.
예. 예.
네.
그것도 아니라 하니까 그때 상당한 혼란과 또 허무함과 또 사실 신앙에 많은 혼란을 겪었습니다. 그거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그러나 어떤 좋아 보이는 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으로 되지 않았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받으실 수 없는 거죠.
그렇죠.
참 오랫동안 구원을 받은 가운데서도 내 좋은 마음으로 또 내 의지나 열심으로 이렇게 제가 하나님을 섬겼던 모습들이 나중에 보여졌습니다. 아, 바로 이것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육을 쫓고 살았던 삶이구나. 또 내 좋은 마음, 내 원하는 마음으로 내가 하나님을 섬기려고 했던 삶이었구나 하는 것들 하나님 보여주셨고, 또 그것들을 다 비우게 하시는 교회와 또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전혀 다른 세계가 펼쳐지는 거죠.
예.
이번 본문에서는 오라비 나사로의 죽음을 두고 슬퍼하는 사람들을 보고 통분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데요. 이 설교하신 목사님께서도 이 담임 목사로서 이 교회 성도들의 신앙을 두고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진지하게 전해주셨죠.
예, 사실 여기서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셨는데요. 많은 분들은 예수님이 나사로가 죽은 것이 안타까우셔서 또 예수님이 그들을 사랑하셔서 눈물을 흘리셨다 이렇게 또 해석하는 분들도 계신데, 사실 요한복음 11장의 예수님의 눈물은 그런 눈물이 아닙니다.
네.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던 분들이고 예수님을 따랐던 분들입니다. 근데 그들이 실제 예수님의 말씀, 내 오라비가 살리라, 또 이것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다, 또 돌을 옮겨 놓으라, 이런 말씀 앞에서는 전혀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심지어는 소경의 눈을 뜬 이가 사랑하시는 자들 죽지 않게 할 수는 없었더냐 하면서 이미 죽어버린 형편 앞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하나도 남아있지 않고 또 예수님을 원망스럽게 이야기하는 그 소리를 예수님 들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고 또 예수님의 많은 기적과 능력을 경험도 했지만 정작 말씀은 믿지 않고 있는 그들 너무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눈물은 동정의 눈물이 아니었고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그들 속에 진리가 되지 못하고 말씀이 사실이 되지 못하고 말씀과 다른 자기 생각, 또 자기가 아는 것, 또 자기가 본 것, 자기가 경험한 것 안에 머물러 갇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병 고치는 건 보았고 또 소경의 눈을 뜨게 하는 것은 보았고 또 귀신을 쫓아내는 건 보았지만 죽은 사람은 못 살릴 거야. 죽은 지 나흘이나 돼서 냄새가 나는데 이제는 안 돼. 자기가 보는 것, 아는 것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외면당한 겁니다. 무시당한 겁니다. 사실 가장 큰 죄, 가장 큰 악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을 무시하는 겁니다. 목사님께서 우리 신학생들을 계속 교제해주고 계신데요. 어제는 목사님 막 신학생들을 꾸짖으셨어요. 자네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말씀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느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느냐. 막 신학생들을 꾸짖으셨어요. 내 생각대로, 내 지혜대로, 내 방법대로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괜히 이렇게 하나님을 기다리다가 더 어려워지고 안 될 것 같고 망할 것 같고 그런 형편 속에서 자기 수단이나 또 자기 방법이나 자기 보기 좋은 형편을 쫓아가는 그것, 결국은 하나님을 외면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거든요. 그것이 가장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고 악한 것이죠. 바로 예수님이 그 예수님을 따랐고 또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고 또 섬긴다고 했던 그들이 이 말씀을 정작 믿지 않고 있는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안타까워하시고 통분히 여기시고 또 슬퍼하신 것입니다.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실제 성경 말씀을 이론으로 알지 모르지만 많은 분들이 이런 위치에 있으므로 정말 하나님이 안타까워하시고 하나님이 정말 슬퍼하시는 그런 위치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참 많지 않나 이런 마음이 들어집니다.
네. 마르다 마리아의 관념 너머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기적을 보이셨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이 오라비의 죽음으로 이 펑펑 울고만 있었던 마리아도 이제는 제자들도 못했던 이 유일하게 여자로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변해 있었는데요. 하나님은 이 성경을 통해 우리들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시고 싶으신 걸까요?
예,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목사님 간증을 한번 나누고 싶은데요. 사실 우리가 목사님이 사시는 삶을 보면 정말 놀라운 믿음의 삶이고 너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목사님이 처음 믿음을 경험하실 때 그 목사님의 마음속에는 많은 갈등과 고민과 또 속에서 올라오는 육신의 생각들이 있었더라고요.
네.
처음부터 그냥 그렇게 믿음으로 사신 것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특히 목사님이 거창에서 대구로 가실 때 차비가 없었는데 많은 속에서 차비를 줄 만한 분이 있는데 거기 가면 차비 정도는 줄 수 있을 텐데 그런 생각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문득 그 형편에서 내가 빠져나와서 나를 한번 보니까 내가 평생 복음을 위해 살아야 할 사람인데 내가 이렇게 사람을 기대하고 정말 내 보기에 좋은 어떤 형편을 기대하고 산다면 너무 내가 불행하겠다, 비참하겠다. 이렇게는 안 살고 싶다. 차라리 대구를 못 갔으면 못 갔지. 걸어서라도 가면 갔지. 그렇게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으로는 살고 싶지 않다. 그렇게 마음을 정하시고 일부러 그 형제님이 계신 가게를 돌아서 피해서 간 그 이야기. 근데 하나님이 준비하신 버스 그 안에 그 목사님을 알고 계시는 한 자매님이 목사님을 걸어가시는 목사님 보시고 버스를 세운 것 아닙니까?
네.
그리고 차비를 대신 내주시고 또 대구에 도착했을 때 집으로 모시고 가서 점심을 이렇게 대접해드리고 또 그분도 돈이 없는 분인데 어디 가서 빌렸는지 차비를 한 움큼 준비해 주셔서 이래 목사님 주머니에 넣어주셨다고 하는데 그날 저녁에 목사님 곰곰이 생각하시면서 정말 그날 그런 마음이 들으셨다고 합니다. 정말 하나님 가장 나를 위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 나를 아시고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해 주신 하나님이시다. 내가 내 수단과 방법을 쫓아서 만약에 그 기대했던 형제님 가게에 갔다면 그 버스는 지나가셨을 텐데, 그러면 나는 하나님이 준비한 좋은 걸 얻지도 못하고 또 그 하나님을 경험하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섭섭해하면서 또 그 사람을 원망하면서 그렇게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면 이제는 복음에서도 멀어지고 또 하나님을 등지는 사람이 될 텐데, 내가 다시는 내 방법으로 살지 않아야 되겠다. 다시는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으로 살지 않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졌다고 합니다. 근데 그런 경험은 그것 말고도 그 목사님이 군대에 계시면서 장갑을 잃어버렸을 때, 또 그 우리 박영국 목사가 태어날 때, 사실 그때도 사모님은 몇 끼를 식사를 못하신 상황이었고, 또 막 해산하기 직전인데도 돈 한 푼 없었고, 그 목사님께서 야, 이런 상황을 좀 누구에게 이야기라도 해야 하나 하면 얼른 와서 아이고 빨리 병원에 가셔야죠 하고 모시고 가셨을 텐데, 목사님 마음에 막 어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만 바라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일신병원에 근무했던 한 구원받은 지 며칠 되지 않은 자매님이 아침에 그것도 찾아오셨고, 그 광경을 보고는 그분이 조사는 자격증 있는 분인데 커피 기구를 가져오시고 사모님이 그렇게 해산을 하게 되셨고, 아무것도 없는 모습을 보고 막 장을 봐와서 또 밥을 짓고 또 미역국을 끓이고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시면서 이제는 진짜 하나님 의지하는 것보다 복된 게 없다. 그 믿음이 하나하나 다져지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쭉 그 말씀을 교제해 주시는데 너무 감사했고, 마리아 역시 참 이런 일들을 통해서 이제 믿게 하려 합니다. 이 일로 믿게 하려 합니다 했는데, 내 생각이나 어떤 형편에서도 그것은 무익하고 이제 말씀을 믿는 믿음의 세계로 이끌어 주셨다는 마음이 들고 너무 은혜롭고 복된 시간이 됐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믿음으로 살지 않았지만 지금부터 믿음으로 살 것을 강권하셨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청취자분들에게 지금 어떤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인지 가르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믿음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딱 두 가지입니다. 나로 살 것이냐, 아니면 진짜 나를 위하시고 능력 있으신 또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맡기고 살 거냐. 근데 그런 고비가 있습니다. 막 어려울 것 같고 망할 것 같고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고 이런 어떤 두려움이 내 방법과 수단으로 쫓아가게 만드는데요. 여러분, 이제는 포기하십시오. 망하더라도 안 되더라도 서로 죽더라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기다린다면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신 하나님의 선물을 만나게 되리라 믿습니다.
네. 생각의 끈을 뜯어버리고 이론으로 아는 사람이 아닌 첫 발을 내딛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쁜 소식 강남교회 장영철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What a Beautiful Name. 소프라노 이수연, 바리톤 신지혁의 노래 들으시고 저는 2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